어, 오늘 어, 유월 이십일이죠. 예, 여기가 하동역 어, 송림공원, 어, 여기가 오늘 재첩 축제가 오늘부터 있는 날이에요. 그래서 어, 새벽 지금 다섯 시 십구 분 정도 이제 시작됐는데, 아, 제가 아, 아, 안녕하세요. 예.
부스 업체 오신 건가요?
아니, 잠깐만 둘러보려고요. 새벽에 행사 유튜브 좀 찍어놓고 나가려고.
아,
아, 예, 예, 예. 저 그대로 일단, 예, 이렇게. 예. 음, 제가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어우, 이렇게 조심해야 되겠네. 예, 출근해야 되니까, 예, 어, 출근 안 하면 저도 좀 행사 이렇게 함께 해서 좀 하면 좋은데, 예, 일단 저녁에, 예, 또, 어, 저녁에 되면 되지 뭐. 낮에는 좀 행사들이 있어서 이렇게 잘 단장이 돼 있습니다. 아, 오늘 뭐 누가 이렇게 많이 오실 것 같긴 한데, 여기가, 예, 어, 우리 하동은 참 안전하게 참 잘합니다. 어, 안전하게 잘해서, 어, 뭐든지 안전해야지, 그쵸? 예, 안전하게 이렇게 저 뒤쪽, 어, 제가 이렇게 <laughs> 속속들이 잘 보고 다녀요. <laughs> 이렇게 속속들이 저쪽 백, 이제 저쪽에서, 어, 행사 우리 이제 재첩, 음, 하는 데인데, 배를 열 대나 딱 세워놓고 며칠 전부터 이렇게 해놓으시더라고요. 음, 이게 좀 다칠까봐 이 유리함에 이런 것까지 다 세세하게 두는 걸 내가 지켜봤어요. <laughs> 저는 확 지켜보거든요. <laughs> 예. 이제 트랙터가 이렇게 며칠 동안 계속 그렇게 하시더라고요. 저렇게. 예, 트랙터하고, 어, 음, 또 좀 공투, 어, 공투하고 해서, 음, 곱게 이렇게 하신다고. 저도 이게 장비 그 골드버그 그걸로 이제 좀 하루 좀 해줬는데, 이게 좀 저기가 그 뭐지? 쇠 조각이 나오긴 나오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일단 출근해야 되니까, 예, 이렇게 고생하세요. 예, 예. 여기 해외에서도 이렇게 막 알아가지고 오시더라고요. 와, 하동 하면서 참 희한하긴 해요. <laughs> 어? 이게 해마다 자꾸 늘어가고 있어요. 예. 하동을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많이 알게 돼서, 어, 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. <laughs> 여기는 대한민국은, 음, 글로벌 국가니까, 에, 어, 음, 저기 재첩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우리 송림공원 쪽으로 이 이제 이렇게 내려가는 물이 있어요. 있는데 물이 몇 갈래 길이 있거든요. 이게 그 땅으로 이렇게 흘러가지고 모래 쪽으로 이제 나와요. 그러면 그쪽에 재첩들이 많더라고요. 어, 저번에 그 골드버그 가져가서 이렇게 좀 하면서 엄마들이 와서 음, 저 앉아서 뭐 하시나 도대체. 음, 물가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모래 있는 데도 있더란 말이에요. 그래서 어머니도 거기서 죽고 있더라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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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지 알아. 그러니까 음, 물가에만 들어간다고 재첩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음, 음. 아, 하동 재첩축제 아, 축하합니다. 우리 하동에서 어, 우리 하동 녹차 축제와 재첩축제 음, 큰 행사 아닙니까? 어, 많은 분들이 함께 와서 좀 축하해 줬으면 좋겠어요. 예. 제가 어제 이거 이제 요게 이제 에, 이게 저기예요. 어, 우리 남북 공동 선언할 때 했던 이제 기념주화인데, 에, 요게 일 원이더라고요. 어, 일 원, 일 원, 에, 일 원인데, 어, 이 재첩축제가 다 보니까 이런 걸 또 제가 다 어, <laughs> 손에 다 들어오네. 한반도가 좀 자유 평화 통일이 서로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. 음, 우리 싸우지 않고 어, 자유 평화 좀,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예. 그래서 여기까지만 예, 남겨놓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나와 다친다. <laughs> 얘도 먹어가지고 아, 아 바퀴 같은 게 처음이네 이리. 자, 한번 해봐요. 오라 오라. 장비 두 대만. 세워질라나. 무게가 장 밀고 밀어. 그렇지. 살짝 밀고 밀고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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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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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다. 오라 오라. Good, good, good. 섰다. 아, 됐다 됐다. 다치라고! 아씨. 아, 오늘 이십 일이잖아요. 여기 저도 일을 늦게 끝나가지고 뭐 다른 거 한다고 오늘 축제인데 비가 와서 아, 한번 내려가 볼까요 지금. <laughs> 저 지금 제가 이 어떻게 장화 신고 지금 작업복으로 바빠가지고 좀 늦게까지 하고 왔는데, 아, 비가 와서 지금 어, 경치 아주 죽여요. 일단 내려가 볼게요. 아, 내가 딱 이거 내려가는데 오늘 도련님 나오네. <laughs> 아이고 참 멋진데 여기. 아, 아하. 우, 여기 물이 저 장화 신고 왔거든요. 아, 아유, 아하, 야, 아이고야, 야, 그래도 많이 왔네요 손님들. 우후, 야, 손님들 많이 왔어요. 어, 아, 어, 자, 아,
도련님 오시는
아유, 비가 많이 오는데 그냥,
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
어우, 장난이 아니네. 아,
박수 함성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윤기주 사랑님 많이 부탁드립니다.
저 왔는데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어요. 갑자기 희한하네.
오지 않는 우리 도련님 얼씨구 좋다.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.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? 좋아해도 안 되나요? 평강이로 짝사랑합니다. 얼씨구 좋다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도련님 오시는 날, 도련님 오시는 날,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. 네, 감사합니다.